박보검과 박서준의 경쟁인데 두 분이 침대로 이렇게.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가이안입니다. 롯데백화점 잠실점에 왔습니다. 어? <laughs> 뭐죠? 뭐, 이거 고백이에요? 뭐죠? 부케 아니에요? 결혼을 아직 안 했는데 뭐 해야 되는 건가요?
오늘 가상으로 한번 해보실 거예요.
어, 결혼을요? 어, 너무 갑작스러운데요? 알겠습니다. 첫 번째 미션, 박서준 소파로 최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땡땡. 좋은 잠이 쌓인다. 좋은 날을 만든다. 박보검 침대 땡땡땡. 두 매장을 찾아 직원에게 상품 설명을 들으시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보검을 먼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초성 뭐라고 했죠, 제가?
이응, 이응, 시옷. 침대는 어디냐? 에이스지.
잘 잤다. 에이스 침대.
혹시 여기 <laughs> 박보검님이 계시는 그 침대 혹시 맞나요?
실제로 광고에 나가고 있는 모델이고요.
오, 보검님이 또 춤을 췄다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춤을 같이 추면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에이스 에이스 침대는 에이스지. 오, 약간 좀 달라요.
지금 보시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소재라
이건 얼마예요? 집에 가져갈 수 있겠는데?
대략 매트리스 금액이 이천만 원 정도.
이번 미션에는 광고 음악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긴 정말 너무 편해.
어, 이거는 드, 어, 들어본 것 같아요.
멋진 건 말해 뭐해.
어썸, 유썸, 찾았어요. 이거, 이거 맞죠?
말해 뭐해.
아니에요.
응. 에싸? 맞죠? 박서준 맞죠? 오, 파스텔 톤들의 컬러가 여기 시그니처인 것 같아요. 이거 누가 그랬어? 이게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지워지고 뭐 다 지워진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쵸? 검정을 한번 해볼게요. 네. 나 아이스크림 사 먹어야 되는데 오백만 주세요. <laughs>
안 지워지면 드릴게요.
오! 오, 진짜 지워져! 가정의 평화. 거의 뭐 가정의 평화를 지키는 소파일 것 같은데? 피디님! 좀만 쉬다 갈게요, 좀만. 조금만. 두 번째 미션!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최근 예비 신혼부부들에게 각광받고 있는 가전계의 양대 산맥 매장을 찾아 인기 제품 라인을 구경하시오. Hi 엘지, 냉장고 문 열어줘. 벌써? 뭐 들고 이렇게 갈 때 Hi 엘지, 냉장고 문 열어줘. 오면 신혼부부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어떤 거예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저렴하게 오브제 컬렉션을 이제 왜 사야 되는지를 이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맞아요.
공간과 조화를 이루는 인테리어 가전입니다.
뭐가 제일 좋은 라인인가요?
지금 보시는 상품이 가장 좀 좋은 상품이에요.
큰일 났어. 보는 눈만 있어.
뭐 여기는 세상에 갤러리다, 갤러리.
저희 삼성 비스포크 홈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laughs>
삼성 비스포크의 가장 큰 장점은
대형 스크린이 있어서 음악을 듣거나 쇼핑을 하거나 티비 화면을 보거나 전화도 받고.
전화도 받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네,
이게 꼭 백화점에서 이렇게 가전들을 다 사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롯데 웨딩 마일리지라는 또 제도가 있어서.
역시 마일리지도 구매하고 마일리지 쌓고 너무 좋네요.
너무 수고 많으셨고, 아, 삼백만 원 내에서 골라보세요.
네. 너무 이렇게 크게 받으면 좀 부담되는데? 아, 근데 또 주시는 성의를 제가 또 거절을 하면 이게 상처니까. 집에 스테레오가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 거실 다 올려놓을 수 있을 것 같은 이 제품으로 픽. 모든 여자분들의 이 로망, 이게 하나 있어야 돼요. 이거 사겠습니다. 이거. 이거는 무조건 다 산다 그러더라고요. 다이슨 청소기가 엄청 흡입력도 좋고 핸들링이 되게 좋대요. 다이슨을 마지막으로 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열심히 하셨네요.
어, 맞아요.
네. 사실은
세 번째 미션, 이미지 속 제품이 노출된 매장을 찾아 구경하세요. 주방 하나, 식기 브랜드 하나. 이렇게 파전! <clears throat> 어후, 어후, 잘한.
평소에 요리 좀 하시나 봐요.
어, 장난 아니에요. <laughs> 이런 거 하나쯤 있어야 돼. 신혼이니까 이거 있어야 되거든. 저녁에 잠깐 간단하게 먹고 싶다 할 때 자기야 오 분만 기다려. 오 분이면 돼. 이런 느낌으로. 오, 너무 좋은데요? 따란! 오덴세. 신혼부부들은 차림을 세트로 장만을 하더라고요. 그런 거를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 네.
저희가 최근 선물로
헉, 선물까지 아우, 이러지 않아도 되는데.
눈앞에 보이는 주물 냄비에서 꺼내보세요.
네. 어, 열심히 더 할걸. 네, 한번 열어볼게요. 짠! 오! 편지 쓴 거 아니겠지?
말해 뭐해.
아니에요.
네 번째 미션, 웨딩 관련 상담을 받아보세요. 짜잔! 롯데 웨딩!
어, 아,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행사가 있다거나 뭐 그런 건 없나요?
삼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더블 마일리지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한 가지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예복하고 예물도 백화점에서 많이 하나요?
네네. 네. 어, 그럼요, 고객님.
음.
갤럭시도 있고, 티파니라든지 디올, 쇼파드, 오메가, 태그호이어 이런 브랜드들이 다 더블 행사를 하기 때문에 어,
하이엔드 브랜드가 더블 마일리지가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럼요, 고객님.
음, 어, 이건 완전 핵 이득이다. 이건 다 알아야 될 것 같은데?
네네네, 맞아요, 고객님.
음, 실장님, <laughs> 저 내년에 결혼할 준비는 몰라요.
네네.
오늘 일단 이렇게 한 층에서 결혼 준비를 한 번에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결혼 준비가 하고 싶어져 버렸다. 저 오늘 미션도 좀 잘하지 않았어요? 다 성공하지 않았어요?
저희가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시! 여러분, 저 다시 만납니다. 좋아요.
쿨하게 퇴근해주세요.
아, 제 쿨하게 퇴근하겠습니다. 잘 살아라. 결혼 잘하고. 알지? 잘 살아. 안녕. 안녕.